아니, 안 찍을까 하다가 지금 막 콧물이 나오긴 하는데 온정 디진다 돈가스 도시락이 나왔더라고요. 이게 원래 둥근 젓가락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그냥 둥근 젓가락을 잘 못 쓰다 보니까 요 나무 젓가락 있었던 걸로 먹고 있거든요. 근데 먹다가 맛있어서 찍는 거예요. 전 매운 거를 못 먹어요. 근데 되게 맛있거든요. 나 거기 칠편의점에서 샀어. 스파게티 지금 섞고 있는 중. 매운데 음, 스파게티 맛은 향신료가 있는 그런 스파게티 맛. 근데 이 단무지 되게 맛있더라고요. 이건 진짜 내가 좋아하는 단무지 맛. 아, 저는 전자레인지에 익혔어요. 제가 쓸개를 떼가지고 매운 거 원래 자극적인 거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가끔은 이렇게 자극적인 것도 좀 먹어줘야지 좀 살맛이 나지 않나요? 막 이거 먹으러 가는 거 막 도전하잖아요, 사람들이. 저는 못 도전해요, 이거.
와, 이렇게 따로 먹어도 맵고 혀에서 불나고 그러는데 진짜 이거 부어진 거를 가서 드시면은 진짜 와, 그거 어떻게 견디면서 드시는지 대단해요. 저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. 근데 제가 아, 매워. 눈물 나, 눈물 나. 땀인가? 눈, 눈물인가 모르겠네. 매워. 진짜 안 찍을까 하다가 이렇게 맛있는 거는 진짜 이건 진짜 만나기 힘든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제가 만나고 싶었던 거라서. 음. 입을 다물고 먹을 수가 없어요. 너무 매워가지고 매운 거 빠져나가라고. 이거 먹으니까 하얗던 얼굴이 활기가 왕성해져가지고 되게 건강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. 아, 저는 이거 양념도 데웠어요. 이 가운데다가 넣어가지고. 음. 근데 진짜로 사 먹어보시면은, 사 드셔보시면은 그때 예쁜데 제가 먹다가 찍어가지고 파헤쳐져 있는 다음 찍어가지고 매우니까 땀이 나는 거예요, 이게. 어.
우유 먹어야겠어. 나 위가 너무 자극적이야. 응. 밥알이 탈출했는데 잠깐만. 어디로 떨어졌지? 여기 있다. 아, 진짜 맵다. 우유를 따라 놨었는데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도 흘릴까봐 못 보여줘. 아, 여기다가 우유를 묻혀가지고 보여드릴까? 응. 어메, 살았다. 이거 아니면은 안 됐어. 아, 너무 매워. 근데 먹방 하시는 분들 거를 보셔야지 재밌지 제 거는 별로 재미는 없을 거예요. 근데 이게 진짜 저한테는 너무 뭔가 좀 선물 같은 만남이라서 편의점에서 발견했을 때 행복했어가지고. 음. 아, 고기가 되게 좋은 거 먹어보면 알거든요. 음. 아, 매워. 콧물 흘리는 게 아니라 땀이에요, 땀. 사람이 이렇게 땀을 흘리면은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거든요. 아, 진짜 맵네. 그래서 사람들이 피부 좋아지려고 막 사우나 가면은 막 한 줌 막 들어갔다 나오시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한 주막을 못 들어가요. 콧구멍이 작아가지고 숨을 잘 못 쉬니까.
수건에다 찬물 적셔가지고 이렇게 얼굴 이렇게 하고서 잠깐 들어갔다 나오는 건 괜찮긴 한데 일 분 버티는 것도 힘들달까? 그래서 안, 안 가는 게 오히려 저는 사우나만 빼고, 그러니까 한증막만 빼고 사우나는 가고 그런 식으로. 나중에 사우나도 진짜 여유 있게 가고 싶고. 나 코 속에 뭐 붙은 거 뭐 보이는 거 아니야? 모르겠네. 아, 콧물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매워가지고. 음, 진짜 맛있다. 나를 위한 영상이기도 해요. 먹고 싶을 때 다시 틀어가지고 보고 그래야지. 아, 밥이 없어. 이것밖에. 그러니까 매우니까 많이 먹어가지고 그 많던 밥이 제가 거의 다 먹어서 매워서. 음. 스파게티가 그 무슨 맛이냐면 어떤 향신료 맛인가 했더니 피자 소스 있잖아요, 빨간 거. 그 막 케첩처럼 막 들어가 있는 거. 그, 그 맛. 맛을 어떤 맛인지 알고 먹으니까 괜찮다. 역시 콧물 나오잖아, 매워가지고. 콧물 나오고 있었네. 아유, 더러워. 밥 먹는데. 어, 괜찮아요. 음. 누가 이렇게 보겠어, 나를. 어, 매워.
이거 얘기하다가 말았죠. 그러니까 어떤 소스인지 모르고 먹을 때는 어, 조금 잠깐 멀리 했다가 낯설어가지고 먹다가 어 점점점 아, 이 맛 이 맛이구나 하고서 먹으니까 괜찮아요. 제가 낯가림을 좀 가리잖아요. 음. 근데 그 뭐지? 뭔가 좀 미트 소스? 그거를 살짝 이렇게 갈아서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맛? 그런 것 같은데? 왠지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? 아닌가? 맞는 것 같은데 왜냐면 잘 보면은 있어요. 응, 요런 거. 응. 미트 소스가 이렇게 좀 작게 다져가지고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콧물 나와. 휴지 또. 제가 유님을 어, 존경해요. 그 갑자기 <laughs> 옛날에 런 남자를 볼 때 그, 어, 휴지 하나로 어, 이렇게 응? 응, 응. 다 하시잖아요. 그래서 아, 친근감도 느껴지고 진짜 음, 그래요. 근데 전 티비를 안 본 지가 오래됐어요. 틀어서 틀어도 이렇게 틀어도 그냥 그냥 틀어놓기는 할 때도 있는데 그닥 그렇게 음, 이건 진짜 맛을 되게 잘 살리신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간을 잘 하셨지? 진짜 이건 노하우인 것 같아.
살짝 짭조름하면서도, 아, 밥이! 밥이 왜 글로 들어가니? 음, 살짝 짭조름하면서도 튀김의 그 고소한 맛이 전해져 오고 되게 부드럽고 도톰하고 완벽해요. 아, 진짜 너무 맵다. 맛있는데 맵다. 그래도 나는, 저는요, 이걸 하나도 못 먹을 줄 알았어요. 매워가지고. 근데 너무 맵긴 한데 그래도 조금씩 이렇게 찍어 먹고 있다는 게 저는, 우유 또 먹어야 돼요. 근데 진짜 배도 든든하고. 근데 이거 직접 가서 먹으면 더 맛있겠다. 지금 이렇게 떨어져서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직접 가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. <coughs> 아우 매워. 아우 매워. 아, 잠깐 또 닦고 오겠습니다. 아우 매워. 아, 진짜 맵네. 아, 매워. 입안에서 지금 매운 게 막 난리 났어요. 응. 따가워. 입안이 따가워. 아, 혀가 따가워요. 심호흡 하면서 먹을 것 같아. 음.
집에서 먹었으면은 스푼을 떠먹을 텐데. 아, 매워. 아, 생각처럼 잘 안 되네. 에이? 아, 우유 한 번만 더 먹어야겠다. 그래도 사람이 먹고 싶은 건 진짜 먹으면서 살아야 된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렇게 알려주셨는데 진짜 그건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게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사왔잖아요. 근데 먹고 나니까 확실히, 확실히 뭐랄까, 음, 먹으면은 행복하잖아요. 그죠? <laughs> 제가 얼굴이 별로 행복해 보이지는 않는데 좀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하거든요. 근데 지금 표정이 밝지 않은 이유는 그냥 저는 성격이 그냥 내 마음속으로 그냥 내가 성격이 워낙 극성 맞고 지랄 맞으니까 막 사람들을 가까이 하면 내가 나도 모르게 사람들한테 이렇게 피해를 줄까봐 멀리 떨어뜨려 놔야 돼. 멀리 떨어뜨려 놔야 돼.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성격이 그래서 어, 난 혼자여야 돼. 막 그러면서 막 그러니까 그게 좀 늘 감당하기가 그냥 음, 별로 좋지 않은 마인드인 것 같아요. 음. 그러니까 바꿔, 바꾸긴 바꿔야 돼. 혼자더라도 혼자더라도 좀 음, 원래가 혼자더라도 혼자 어떻게 말해야 돼? 음, 즐기면서 살자? 음, 그렇게 좋아지겠죠. 들어갈게요. 모두 행복 건강 좋은 날들 됩시다. 맛있었어요, 진짜.